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현상과 관련된 뉴턴 운동 법칙이 다른 것은, 자, 뉴턴 운동 법칙 현상, 일상생활 현상 나오면 작용 반작용에 대한 예하고 관성의 예를 구분하라는 문제가 나오든가, 더 구체적으로 나오면 정지관성하고 운동관성을 구분하라는 예가 나와. 자, 벽을 밀면 사람이 뒤로 밀린다. 이거는 작용 반작용의 예예요. 현상이에요. 이불을 막대기로 두드리면 먼지를 턴다. 이것도 아니, 맞는 게 아니라 이거는 관성이죠. 관성. 관성 중에 정지관성이야. 자, 왜 그런가 보면 이불이 있어요. 자, 막대기로 털었어요. 막대기로 여기를 때렸어. 그러면 여기 붙어있던 먼지들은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이 이불은 뒤로 밀리겠죠. 이 이불은 뒤로 이렇게 밀릴 거야. 그러면 이불하고 그 다음에 먼지하고 분리가 돼서 먼지를 터는 거야. 그러니까 먼지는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여기 먼지가 정지해 있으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그런 거야. 탈수기를 돌려서 젖은 빨래의 물기를 뺀다. 이것도 관성이죠. 자, 얘는 운동관성이죠. 운동관성. 탈수기라는 거는 동그란 게 돌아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죠. 이쪽으로 날아가는 거죠. 물방울들이. 그래서 물기를 빼는 거야. 뛰어가다가 돌풀에 걸리면 넘어진다. 이것도 관성이죠. 운동 관성에 대한 얘기예요. 자, 망치 자루를 바닥에 치면 머리 부분이 단단히 박힌다. 자, 망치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부분으로 못을 쳐서 망치를 박는 건데 계속 사용하면 이게 원심력이 작용해서 이쪽으로 계속 빠져나가요. 그러면 이게 아예 여기 이 망치 자루에서 이 망치가 빠지면 날아가서 누구 대, 뚝배기를 깨일 거야 아마. 그치? 그러면 위험하니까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쪽으로 아래로 내려요. 여기 손을, 이 부분을 손으로 잡고 아래로 내려서 이 땅에 탁탁 쳐요. 그러면 이 망치하고 이 막대 자루하고 사람이 손을 잡고 이쪽으로 내리면 이쪽으로 내려가다가 이 바닥에 부딪히면서 이 망치 자루는 멈춰요. 근데 이 망치는, 망치 부분은, 머리 부분은 계속 운동하려고 그러니까 아래로 점점 바뀌겠죠. 그래서 얘가 더 이렇게 깊이 박혀서 얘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더 깊이 박히겠죠. 좀 과장해서 그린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안전한 망치로 사용할 수 있겠네. 얘도 관성의 예고 운동 관성이 작용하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작용 반작용과 관성에 의해 나타나는 현상을 구분하는 문제였네요. 그러면 정답이 몇 번이에요? 일 번이네요.